포항시가 지난 십팔 일 배터리와 바이오, 인공지능 분야 세 개 분야에서 최고 자문위원을 위촉했습니다. 이날 배터리 분야 최고 자문위원으로 경북테크노파크 원장을 역임한 주식회사 아이스케어벤처스의 이재훈 대표이사가 임명됐습니다. 또 바이오 분야에는 포항공대 장승기 생명공학 연구센터장이, 인공지능 분야에는 포항공대 서영주 인공지능대학원장을 각각 위촉했습니다. 앞서 지난해 이월 포항시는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에 발빠르게 대응하기 위해 감염병 대응본부를 신설하고 관련 전문가인 강재명 포항성모병원 감염내과 과장을 본부장으로 위촉해 선제적인 행정을 펼친 바 있습니다. 이번 신산업, 이번 전문가 위촉을 통해 향후 시가 나아갈 미래 비전에 적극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 포항시는 차세대 배터리 규제 자유특구, 강소연구 개발특구 등 삼 대 특구와 벤처밸리 중심의 주요 인프라를 기반으로 폭풍성장의 대전환기를 맞고 있는 배터리와 바이오, 인공지능 등 세계 신성장 산업 분야 선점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